안녕하세요, 골드카입니다. 케이티엑스 타고 남원 내려왔는데요. 여기는 지금 눈이 안 오고 비가 오고 있습니다. 갈 길이 지금 멀었는데, 아, 투싼 신형 투싼 하이브리드 인스퍼레이션 풀옵션 아, 매입을 했습니다. 방금 매입을 했고요. 아, 이십일 년도형이고 주행거리는 이제 만 천 킬로미터 좀 넘었습니다. 아, 완전 풀옵션이고 정말 놀란 게, 어, 저도 차 아끼는 분 많이 봤는데 이분, 이분보다 아끼신 분 많이 못 봤습니다. 진짜 여기 몰딩도 다 이 우드로 다 해놓으셨고 전부 다 이 스티커를 붙여놨습니다. 기, 기스나지 말라고 전부 다 이렇게 다 해놓으셨고, 그리고 여기도 지금 우드로 지금 다 해놓으셨습니다. 전체 다 해놓으셨고, 또 재밌는 게 아, 이쪽에다가, 이쪽에다가 이 공기청정기 해놓으셨습니다. 요 버튼 누르시면은 작동되고 하는데, 어, 요거까지 이제 장착 해놓으셨고, 이 뒤에도 전부 다 차 기스나지 말라고 밑에까지 전체 다. 와, 정말 처음 봤습니다. 매트도 이거 탄브라운으로 굉장히 이쁜 걸로 해놓으셨고, 그냥 이 차는 완전 풀옵션입니다. 당연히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고, 어, 뒤쪽에도 보이시나요? 전체 다 작업해 놓으신 거. 어, 뒤쪽에도 뭐 물건 실을 때 이쪽에도 <laughs> 기스나지 말라고 이거 해놓으셨고, 아, 전체 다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. 요것도 따로 사셨다고 해요. 따로 사셨다고 하고, 여기 그 엘이디 등, 예, 요것도 다 해놓으셨는데 위쪽까지 전체 다 해놓으셨습니다. 손재주가 정말 많으신 분 같은데, 어, 기분 좋게 차는 당연히 요즘 비쌉니다. 이거 지금 하이브리드 굉장히 인기도 인기지만은 가격도 저도 굉장히 어, 비싸게 주고 매입을 했고, 어, 일 차 일단 빨리 가져가서 뭐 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게 지금 정비 내역 엔진오일도 구천 킬로미터에 갈았다고 하셨거든요. 그리고 이 본네트 쇼바 아닌데 쇼바 작업까지 해놓으셨습니다. 쇼바 작업까지 해놓고, 그리고 웬만한 이쪽에 피피에프 작업 다 해놓으셨고, 그리고 언더코팅까지 다 해놓으셨다고 하는데, 어, 차는 정말 괜찮고, 어, 이 차 가져가시는 분은 정말 기분 좋게, 아, 기분 좋게 새 차처럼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완전 풀옵션이고, 일단 올라가서, 올라가서 이제 상품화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